박성민목사의 매일 큐티 묵상입니다. 느헤미야 칠 장 육십육 절로 팔 장 일 절입니다. 온 회중의 합계는 사만 이천삼백육십 명이요. 그 외에 노비가 칠천삼백삼십칠 명이요. 그들에게 노래하는 남녀가 이백사십오 명이 있었고 말이 칠백삼십육 마리요. 노새가 이백사십오 마리요. 낙타가 사백삼십오 마리요. 나귀가 육천칠백이십 마리였느니라. 어떤 족장들은 역사를 위하여 보조하였고 총독은 금 천 드라크마와 대접 오십과 제사장의 의복 오백삼십 벌을 보물 곳간에 드렸고 또 어떤 족장들은 금 이만 드라크마와 은 이천이백 마네를 역사 곳간에 드렸고 그 나머지 백성은 금 이만 드라크마와 은 이천 마네와 제사장의 의복 육십칠 벌을 드렸느니라. 이와 같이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백성 몇 명과 느디님 사람들과 온 이스라엘 자손이 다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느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모든 백성이 일제히 수문 앞 광장에 모여 학사 에스라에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모세 율법책을 가져오기를 청하매. 아멘. 온 회중의 합계는 사만 이천삼백육십 명입니다. 이 인원은 느헤미야 당시 귀환자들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 절에 나와 있듯이 처음으로 돌아온 자의 계보입니다. 바로 일 차 귀환자들의 명단이죠. 일 차 귀환은 주전 오백삼십칠 년 바사왕 고레스 때의 일입니다. 이때의 지도자는 스룹바벨과 예수아죠. 예루살렘이 파괴된 지 오십 년 만의 귀환입니다. 이 차 귀환은 그로부터 팔십 년 후인 사백오십팔 년에 이루어졌는데 오늘 등장하는 학사 에스라가 주도한 귀환이고 이때 귀환한 사람들의 숫자는 남자만 천칠백오십사 명입니다.
삼 차 귀환은 그로부터 십삼 년 후 느헤미야와 함께 성벽 재건을 위해 귀환한 사람이고 숫자는 성경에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저 일단의 무리들 정도였는데요. 매우 적은 사람들이 귀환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온 회중 외에 노비가 칠천삼백삼십칠 명이라고 기록하고 있죠. 그리고 그들에게, 즉 귀환한 자들의 수하에 노래하는 남녀가 이백사십오 명이 같이 왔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노래하는 남녀란 두 가지로 해석이 가능한데요. 첫째는 레위인의 부족을 메꾸기 위해 고용되어 성전에서 레위인과 함께 찬양을 했던 성가대라는 해석이고, 둘째는 성전 예배와 관계된 노래를 하는 사람들이라기보다는 부유한 자들의 흥을 돋우기 위하여 고용한 자들이라는 해석입니다. 이 중에 첫 번째 견해는 수용하기가 어렵죠. 왜냐하면 성전 예배에 찬양하는 사람들은 구별된 레위인에 국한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만일 그렇다면 앞서 제의에 참여하는 자들의 명단에 들어 있었을 것입니다. 이는 이들이 레위인과 제의와 상관없는 노래를 하는 사람들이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둘째 견해가 타당한데요. 부자들이 오락을 즐기기 위해서 노래하는 남녀를 고용하는 것은 고대 근동 지방의 관습이었기 때문에 바사에서 온 이들에게는 전혀 낯선 풍경이 아닙니다. 이들이 고국에 돌아올 때 많은 노비들을 거느리고 왔다는 사실과 거기에다가 노래하는 자들까지 데리고 왔다는 사실을 볼 때 이들의 바사에서의 생활은 매우 풍족했을 것입니다. 우리는 포로로 잡혀갔던 사람들이 바벨론이나 바사에서 무척 고생하면서 노예처럼 취급을 받았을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포로의 의미는 이주 생활자라고 보는 것이 타당할 것입니다. 일종의 난민이지 노예는 아니라는 것이죠. 바벨론에서 부름을 받았던 에스겔도 보면 매우 자유롭게 생활했던 것을 볼 수 있고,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높은 관직에 올랐으며 에스더는 왕후가 되었고 그의 사촌 오빠인 모르드개도 높은 관직에 오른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인 느헤미야도 바사왕의 측근이었죠.
바벨론이 끌고 간 사람들은 주로 유다의 인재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바벨론이나 바사는 적극적으로 정복지에 인재들을 등용했죠. 그래서 꽤 많은 유대인들이 부유하고 안정되게 살았습니다. 함께 온 노비들의 숫자가 그것을 말해주고 있고 그들이 올 때 같이 데리고 온 짐승들의 숫자만 보아도 알 수 있습니다. 말이 칠백삼십육 마리, 노새가 이백사십오 마리, 낙타가 사백삼십오 마리, 나귀가 육천칠백이십 마리입니다. 엄청난 재산을 가지고 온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부유하고 안정되게 생활했던 사람들이 다시 고향 땅으로 돌아왔다는 것이 참으로 놀라운 것입니다. 사실 바사에 비해서 유대 땅은 거의 황무지나 다름이 없었죠. 단지 사는 것으로 보았을 때는 유대 땅으로 돌아올 이유가 전혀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바사에서 그들에게 없었던 것이 있었죠. 바로 예배할 수 있는 자유였습니다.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수 없었죠. 그들이 다시 하나님께 제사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다시 유다 땅으로 돌아오는 것뿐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모든 것을 포기했습니다. 그들이 얻었던 직업, 관직, 땅과 집, 자녀들의 교육 다 버리고 오직 예배하기 위해 수만 명의 사람들이 유다 땅으로 돌아온 것입니다. 이들이 돌아와서 가장 먼저 힘을 기울인 것은 성전을 건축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성전 건축을 위해 예물을 드려야 했죠. 총독은 금 천 드라크마와 대접 오십과 제사장의 의복 오백삼십 벌을 보물 곳간에 드렸습니다. 이때 총독은 스룹바벨이겠죠. 그는 여호야긴 왕의 손자로 바사왕 고레스에 의해 유다 총독으로 임명을 받고 귀환자들을 이끌었습니다. 또 어떤 족장들은 금 이만 드라크마와 은 이천이백만 회를 역사 곳간에 드렸고 나머지 백성들도 금 이만 드라크마와 은 이천만 회와 제사장의 의복 육십칠 벌을 드렸습니다. 그들은 정말 헌신적인 사람들이었죠. 귀환하는 것 자체도 존경스러운 것이었지만 이 일을 위해 자신들의 재산을 헌신했다는 것은 그들이 얼마나 성전 예배에 열망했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들이 이렇게 예배에 대해서 헌신적이 된 것이 의아스럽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유다가 망할 때 그들의 신앙은 형편없었기 때문이죠. 예루살렘과 성전은 우상숭배의 온상이 되었고 부유한 자들은 가난한 자들을 압제하며 하나님의 뜻과는 전혀 반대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포로지에 와서 이들은 어떻게 이렇게 하나님에 대한 열망으로 다시 불타오르게 되었을까요? 형편없는 신앙인이 이방 땅에서 팍팍한 삶을 살아가다 보면 신앙을 더 잃어버리기가 오히려 쉽지 않았을까요? 그러나 그렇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포로로 잡혀오게 하신 이유는 이들을 더욱 망하게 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이들의 신앙을 회복시키기 위해서였습니다. 이스라엘이 건재했다면 그들은 좋아지지 못했을 것입니다. 마약 중독자를 삶에서 분리시키고 격리되게 하지 않으면 고쳐지지 않는 것처럼 하나님은 이들을 유대 땅에서 완전히 분리시키셔서 치료의 땅으로 옮기신 것입니다. 포로지에서는 성전 제사는 드릴 수 없었지만 오히려 더 좋아진 것은 그들이 이제 본격적으로 율법을 배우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지금 유대인들은 안식일에 회당이라는 곳에서 모여서 율법의 말씀을 듣는데요. 이 회당이 시작된 것이 바로 바벨론 포로 생활 중이었습니다. 예배를 드리지 못하니까 율법을 공부하고 배우기 시작했죠. 그래서 그들은 오히려 포로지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더 가까이 하게 된 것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그들이 왜 망하게 되었으며 회개하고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맺는 것이 복된 삶을 사는 길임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다시 한번 말씀으로 하나된 유대 공동체를 세우고자 하는 열망으로 황폐해진 고국 땅을 밟게 된 것이죠. 일 절에 보면 그들이 성벽을 재건하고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예루살렘 성이 파괴된 상태에서 본래 예루살렘 거주자들도 그곳에 살기를 꺼려했으나 이제는 예루살렘 성에 거주하던 사람들은 그곳에서 살고 또 성벽을 재건하느라 자기들의 성읍에 살지 못했던 사람들도 다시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그들의 삶이 안정을 찾았다는 이야기겠죠. 그래서 이제는 그들이 해야 할 것을 하게 되었는데 그것은 바로 그들이 꿈꾸던 대로 말씀에 순종하는 공동체를 세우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모든 백성들이 수문 앞 광장에 모여 학사 에스라, 그러니까 서기관 에스라에게 율법책을 가져와서 읽어달라고 요청을 하게 됩니다. 수문 앞 광장의 수문은 기혼샘 근처의 문으로 동쪽 성벽에 있으며 수문 앞 광장은 그 문 앞에 있는 큰 공터를 말합니다. 이제 성벽이 다 완성되었으니 말씀의 부흥이 일어나기를 바랐던 것이죠. 이 절에 보면 이날은 일곱째 달 초하루였는데요. 이때는 지금 나팔절이라고 부르는 새해 첫날이죠. 어찌 보면 신년 축복 성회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날부터 열흘 동안은 회개 시간을 갖고 열흘째 되던 날을 대속죄일로 삼아 온종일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죄를 회개하는 날로 보냅니다. 그들이 유대 땅으로 돌아왔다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성벽이 재건되었다는 것도 어쩌면 중요한 것이 아닐 수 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왔다는 것이 더 중요한 것이고 그들의 신앙이 말씀으로 다시 재건되고 있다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이들이 선택했던 삶을 본받아야 하리라 믿습니다. 그 무엇보다도 예배드리는 것이 가장 귀하다는 선택, 그리고 하나님을 참으로 경외하기 위해 말씀으로 돌아가야 한다는 선택이죠. 그렇다면 나는 그 무엇보다, 부함보다, 안정된 삶보다, 삶의 환경보다 예배를 우선시하고 있는지, 나는 과연 늘 겸손하게 말씀 앞에 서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몸부림치고 있는지 생각해 보게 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그들은 부유하고 안정된 삶보다 예배하는 삶을 선택했습니다. 저도 예배하는 삶을 가장 우선순위로 두게 하여 주옵소서. 그들은 이제 말씀의 견고한 성을 쌓기로 결정했습니다. 저도 말씀으로 견고한 진을 구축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 어떤 원수의 공격에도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말씀으로 이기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